아니, 사람들이 하도 저한테 부업을 제가 이제 말로만 소개를 하잖아요.
네.
아, 진짜로 이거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하는 과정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사실 그 생각도 했어요.
음. 음.
아, 그냥 다마고치를 찍을까? 그래서 제가 좀 해보려고요. 제가 하나씩 독파하는 과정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요번에 무슨 아이템을 해볼지, 그래서 그냥 사업체를 하나 만들고 다 마케팅하고 매출 내는 과정 그거 다 쫙 찍고 그 매출 계속 낸다?
음. 음. 음.
그럼 한 명이 그거 계속 관리하고 그다음 난 또 만들고, 그냥 저는 하고 싶은 업종이 너무 많거든요.
음.
그냥 그 업종 다 해보려고요 지금부터. 그래서 오늘은 창업 1일차입니다 여러분. 창업 1일차에는 해야 되는 게 이제 아이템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저희한테 주어진 자본금은 제가 봤을 때 100만 원으로 할까요? 우리는 100만 원만 쓸 수 있습니다.
음.
열심히 하면 사실 100만 원 모을 수는 있잖아요.
음.
자, 그럼 우리가 100만 원을 있다고 가정하고 100만 원으로 솔직히 저는 마음 같아서는 30일 프로젝트 하고 싶습니다. 30일.
음.
30일간의 매출 내는 거. 우리의 목적은 일단 순수익 300만 원입니다.
음.
100만 원을 투자해서 월 순수익 300만 원이 나오는, 그럼 그 뒤로부터 계속 300만 원이 나오는 거고 자본금이 100만 원인 거죠.
네. 음. 음.
우리의 목표는 30일 동안 100만 원 정도 투자해서 앞으로 월 300만 원씩의 순수익을 낼 수 있는 사업체를 만드는 겁니다.
음.
자, 그럼 우리가 아이템을 선정해 볼게요.
아이템으로 효도관광 컨셉으로 해서 부모님들을 이제 모시고 다닐 수 있는 사람들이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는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부모님 여행을 좀 대신해주는 컨셉으로 해서 좀 소규모 일원으로 해서 그 부모님들을 대신 어떤 여행 코스나 그분들이 원하시는 곳을 이렇게 데려다 주고 그런 거를 사업 아이템으로 한번 구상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네. 네. 그러면 약간 그런 거네요.
예.
실버 자유여행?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실버 5060의 자유여행을 도와주는 매니저 같이.
자유여행을 대신해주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아들이나 딸의 역할을 대신해서 이제 자식처럼 같이 가서 옆에서 케어를 좀 해드리면서 여행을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그러면은 만약에 효도관광을 한다고 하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이 관광을 누가 데리고 갈 거예요?
네, 네,
이 관광을 누가 시켜줄 것이냐, 우리 중에서.
음,
이게 핵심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럼 결국에는 나이대가 5060인데 5060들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거냐.
그쵸. 음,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마케팅을 5060한테도 해야 되지만 만약에 효도관광이면 자녀 나이대 있잖아요.
음,
우리 나이대한테 해야 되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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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3040? 3040한테 마케팅을 해서 그 사람들이 부모님한테 효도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컨셉이네요.
음,
그럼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거냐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세 번째는 우리의 목적은 사실 요번 달만 돈을 벌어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매달 돈을 벌 수 있는 걸 해야 되는 건데, 예를 들면 뭐 우리 중에 누군가가 관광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나중에 직원을 써서 계속 확장시킬 수 있을 것이냐, 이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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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장성에 대한 거.
네,
일단 아이템 1은 효도관광이고, 관광을 누가 시켜줄 거고, 마케팅은 어떻게 할 거고, 확장성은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음, 네, 네, 음, 음, 1인당 한 15만 원 정도 이렇게 받고 보내는 여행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돈은 얼마 벌 수 있는지.
네.
대신에 이제 차량을 아예 하나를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데려다 주는 서비스니까 그 15만 원 이상보다 좀 더 비싼 가격으로 해도 수요가 있지 않을까.
효도관광은 결국에 1인당 그러면 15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한 15에서 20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정도를 받아야지 나중에 확장성 부분을 생각을 해도 이거를 확장을 시켜서 나중에 사업화를 시킬 거면은 그 이상의 한 15만 원, 20만 원 정도를 1인당 받아야지 확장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근데 그 15만 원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식비, 교통비, 모든.
이게 컨셉마다 다 달라요. 그거는 여행사마다 그리고 패키지마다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가격을 좀 맞춰서 좀 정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여행사들이 초반에는 돈을 많이 못 벌어요. 왜냐면 사실 그 식비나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할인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약간 여행사들은 비행기 값도 대량으로 끊어놨다가 그걸 나중에 풀어가지고 거기서 마진을 남기는 구조인데 애초에 뭐 그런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아마 초반에는 그렇게 마진이 안 남지만 그걸 버텼을 때 나중에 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뭐 확장성은 무조건 있다고 봐요.
음, 음,
효도관광이나 이런 거는 확장성은 저는 있다 보는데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마케팅? 왜냐면 마케팅이 3040들한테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효도를 결국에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걸 홍보해야 되는 거다. 효도를 해라. 너네가 효도를 직접적으로 못하니까 우리가 대신 해주겠다. 이런 컨셉으로 가야 되는데 이걸로 인해서 돈을 과연 얼마나 지불할 것이며, 그리고 제일 걱정되는 건 뭐냐면 날짜가 몰릴 것 같아서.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사업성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기적으로 돈이 돼야 되는 건데 이게 약간 관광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뭐 시즌이 있잖아요. 관광 시즌. 여름 휴가철에 쫙 몰리고 뭐 평일 이럴 때를 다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안정적으로 계속 굴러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15만 원, 20만 원을 받았는데 나중에 지금 당장 우리가 한다면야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직원을 썼어요.
음,
그럼 직원이 하루 왼종일 이 사람을 케어해주는데 돈을 얼마 정도 받을 것이냐. 하루에 결국 15만 원인 건데 그럼 이거를 뭐 5대5 한다고 하더라도 보통 하루에 7만 5천 원인 건데 사실 이거를 유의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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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를 들면 뭐 2박 3일 코스라던가 뭐 이런 거 하면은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이거를 7만 5천 원 받고 과연 할 것이냐.
음, 음,
아니면은 회사 마진을 줄여야 되는데 회사 마진이 하루에 인당 7만 5천 원도 안 나오면 이게 사실 사업성이 있다고 보긴 좀 어려워서 일단은 요거는 요런 부분이 있다.
음, 음, 음,
효도관광에서 핵심인 거는 이 마진이 과연 얼마나 남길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있는 거고.
그러면 이거 효도관광을 일단 2, 3위는 별로고 그럼 무조건 한 10명 이상 좀 대량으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다른 회사랑 차이점이 없는 거죠. 사실 지금 차이점의 핵심은 그거 아니야?
음,
소규모로 자유여행 느낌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런 거를 맞춰준다는 건데 10인 이렇게 하면은 의미 없잖아요?
음, 음.
차라리 만약에 소규모로 한다고 하면은 정말 좀 더 VIP 서비스로 해서 시설이나 이런 서비스들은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대신에 가격을 올리고 실제로 자동차로 이동을 하면은 그런 비용이 좀 아껴지지 않을까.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랑은 컨셉이 안 맞아요. 왜냐면
네.
한 달 안에.
한 달 안에도 못하고, 그러니까 한 달 안에 저는 300만 원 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돈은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100만 원으로는 못해요. 왜냐면 VIP로 가려면 일단 차가 좋아야 되고, 왜냐면 그걸 서비스하는 차도 사실 뭐 최소한 제네시스급 이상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지금 당장은? 제가 봤을 때 컨셉에 좀 안 맞고, 당장 뭔가 딱 했을 때 한 달 안에 성과를 내려면은 일단은 이건 좀 장기전?
음,
최소 3개월 이상 바라보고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걸 제대로 할 거면 사실상 차도 좀 제대로 렌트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맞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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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리온. 아이템 두 번째. 민성님은 뭐 아이템?
그다음 화장실 정기 청소 업체.
전기 청소 업체.
그러니까 건물 엄청 큰 10층짜리 빌딩이 있다고 쳤을 때 한 층에 화장실이 두 개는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최소 한 개는 있을 거 아니에요, 층마다.
남녀.
그럼 그게 10층이면 20개니까 건물 관리 느낌으로 올라가죠.
근데 이것도 좀 생각해봐야 되는 게, 그런 대규모 대형 건물 있죠. 이런 데는 대부분 다 그 관리 업체가 아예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건물을 지을 때부터 관리 업체를 끼고 짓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은 보통 분양사에서 분양까지 다 끝내고 그다음 자기가 건물 관리 업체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간은 좀 그런 건물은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애초에 그런 건물 네, 좀 작게 가야 되고, 대신에 그런 건물 관리 업체들도 청소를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청소 업체를 또 외주를 줘요.
그럼 좀 작게 가면 되겠네요.
마케팅하는 대상이 애초에 그 건물주가 아니라 그 관리 업체들한테 마케팅을 해야 될 수도 있죠. 저는 근데 아싸리 그런 큰 건물보다는 차라리 작은 건물이 낫다 생각해요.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때 포트폴리오 투자라고 해서 포트폴리오를 되게 여러 가지로 나누잖아. 주식 투자할 때도 우량주에다가 막 그냥 몇 억 이렇게 투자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뭐 몇백 몇천씩 계속 나눠서 분산 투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저는 그런 건물 관리 큰 건물을 맡으면은 돈은 많이 벌어서 좋겠지만 그 건물 하나에 너무 또 매진되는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냥 조그마한 업체들을 자주 하는 게 어찌 보면 그게 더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걸 수도 있어서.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건물 관리 업체는 별도의 인가가 또 있어야 돼요. 건물 관리 업체 자체가 인가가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건물 관리를 하려면은 소방법이나 이런 걸 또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근데 그거를 당장 하기에는 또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은 약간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입주 청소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맞지 않나?
음.
사무실 청소, 정기가 아니어도 될 것 같아요.
왜요? 근데 정기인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정기인 거는 단점이 뭐냐면 일단 금액을 높게 받을 수가 없고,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3명이잖아요. 근데 청소를 한다고 했을 때 누군가가 정기적으로 거기 가서 계속 청소할 수 있을 만한 인력이 없어요, 지금 우리한테는.
그러면 건 by 건으로 해가지고 마케팅 뿌려서 여기 청소해주세요 하면 그때 가고.
네. 그렇게 해야 저는 금액 단가도 더 세다고 봐요.
근데 만약에 전기랑 전기가 아닌 게 있다고 했을 때 전기 청소를 하면 스케줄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직원을 쓸 때 오히려 더 편한 거 아닌가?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당장은 우리의 목표는 요번 달에 300만 원 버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일단 처음 시작은 전 비정기 청소로 가다가 나중에 이 비정기 청소가 좀 유지가 되면서 어느 정도 밥벌이가 된다. 그러면 사실은 정기 청소로 그때 넘어가야죠. 마케팅을 할 때 어떤 포인트 자체가.
음흠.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정기 청소로 가지 말고. 그리고 일단은 사실상 우리가 지금 청소를 할 줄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청소도 또 배워야, 물론 뭐 열심히 하면 되긴 하겠지만 청소라는 게 이거를 뭔가 정기 청소로 가면은 처음에 너무 고객 이미지한테 안 좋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뭐 비정기 청소라고 해서 뭐 오늘 그냥 청소를 뭐 해주세요 하면 그냥 그날 엄청 열심히 하면 되는
음,
음.
거니까, 이거는 약간 능력치의 문제라기보다는 노력의 문제잖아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땐 전 노력의 문제인 걸로 먼저 싸워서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그 이미지를 쌓아서 나중에 정기 청소를 유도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음,
그럼 전기 청소 마케팅은 어떻게?
마케팅은 진짜 쉬운데 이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블로그하고, 블로그 일단은 키워드 다 잡아서 싹 다 세팅해놓고, 그 다음에 place는 제가 봤을 때 우리 사람 3명이니까 사업자 3개 내고 place 그냥 3개 이상 깔아야죠. 그리고 place 광고 돌리고 그거 하고, 당근마켓도 광고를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당근마켓 비즈 채널 만들어가지고 아예 그걸로 운영하고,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광고 돌리고.
대박 날 것 같은데?
음.
<laughs>
300만 원 이상은 금방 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300만 원 이상 벌어요. 근데 이제 두 분이서 청소하실 거죠?
네. 뭐, 청소 어렵지 않죠.
저 청소 가야 되나요? 네. 네.
그 다음 또 뭐 있나요?
또
아이디어?
음,
아이템, 네, 아이디어 있으신가요?
마님 있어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간판 업체 해보고 싶다는 생각했어요.
간판이요?
네, 간판.
간판 설치하는 거요?
네. 제가 그 작년에 제 여동생 미용실을 제가 창업했거든요, 거의. <laughs> 제 돈으로
네.
음,
제가 자리 다 구하고 제가 인테리어 싹 다 하고 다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간판도 달았는데 간판 업체가 마진율이 되게 좋다는 걸 그때 알았고, 마케팅하기가 일단 쉬워요.
음,
뭐 사실 청소업체랑 거의 비슷한데 마케팅이 일단 뻔하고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간판 업체가 좀 하기 쉽다는 생각이고, 그리고 간판 공장만 알아보면 이 청소업체는 사실 단점은 문의를 받아서 마진이 많긴 하지만 그 우리가 가서 쳐내야 되잖아요. 가서 막 일도 해야 되고, 지금 우리가 사실 다른 일도 해야 되는데 이걸 부업으로 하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가 지금 이게 지금 본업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부업으로 하는 건데 이거를 가서 청소를 스케줄을 맞춰가지고 매번 청소를 한다? 이게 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인데, 이 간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마진은 적지만 문의를 차라리 많이 받아가지고 간판은 진짜 싸게 해도 100만 원 이하로 한 경우를 못 봤어요.
간판 해주세요 하고 설치까지 다 하는데 100만 원. 그 사람한테 주면
예, 최소 100만 원. 거의 100만 원대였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순수익 300만 원 만들려면은 그냥 한
3개?
음,
<laughs>
3개는 아니죠. 왜냐면 마진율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으니까. 네, 제가 봤을 때는 한 5개? 한 달에 한 5개 정도 계약하면은 5개, 6개?
그러면
근데 정확한 마진율은 간판 공장을 우리가 컨택을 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엔 공장을 좀 많이 파보면 마진율이, 왜냐면 설치랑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설치가 좀 비싸요.
설치가 비싼 거예요? 설치할 때 들어가는 약간 차랑 그런 거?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단점은 우리가 설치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도 다른 사람을 맡겨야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마진율은 떨어지겠죠? 근데 저는 이제 마진율을 그냥 한 20% 생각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만약 이걸 하게 된다면 우리가 이제 조사를 해봐야죠.
음.
근데 만약 20% 잡는다고 했을 때 300만 원 내려면은 얼마 벌어야 돼요?
100만 원에 20이니까 15개.
5배니까 1,500만 원 하면 되잖아요, 매출. 근데 저는 매출 1,500만 원 정도는 그렇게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그래서 사실 저는 간판업체가 괜찮다고 생각했고, 그러니까 청소업체랑 간판업체는 장단점이 좀 명확한 거죠.
음.
간판업체는 우리가 하지 않아도 부업으로 할 수 있지만 대신에 마진율이 적다는 거고, 청소업체는 우리가 다 할 수 있지만 마진율이 되게 높지만 대신에
시간이.
음.
시간적으로 많이 소요가 되는 거니까. 대현님은 뭐 생각하는 거 있으세요?
저는 이제 사라님 이제 블로그 강의 들으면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었던 게 이제 현수막 업체를 창업을 하는 것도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현수막도 실제로 이제 블로그로 마케팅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제 기존에 하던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했었다 보니까 현수막을 이제 검색을 했을 때 현수막을 블로그를 통해서 유입을 시켜서 제 사이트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서 온라인 플러스 오프라인이 같이 마케팅이 가능한 아이템이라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인건비도 덜 들어가고 마진 구조가 어느 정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제가 자고 있을 때도 수익이 들어오는 게 온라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월 300 이상 벌 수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로 괜찮은 아이템 아닐까.
네네. 네. 네, 현수막이 좋은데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면 단가가 마진이 진짜 좀 적어요.
네.
현수막을 한다고 하면 일단 스마트 스토어 그 1위 랭킹 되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그거 자체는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마케팅하는 거 자체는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문제가 마진 구조가 작아요. 왜냐면 설치해서 마진을 좀 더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현수막을 그렇다고 설치를 해줄 수 있는, 근데 현수막 설치 정도 사실 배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다고 생각은 들지만
아,
근데 그거는 기술에 플러스 시간까지 들어가니까
근데 시간이 좀 적게 들어가죠. 청소만큼 막 몇 시간씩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현수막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오히려 현수막하고 간판은 같이 할 수 있지 않나? 한 회사에서 현수막하고 간판을 같이 한다고 했을 때,
음.
뭔가 오픈할 때니까 당연히 배너 같은 거를 당연히 할 테고 현수막 당연히 할 테고 약간 풀 패키지로 팔면 청소 <laughs> 입주 청소 <laughs> 같이
그쵸, 그쵸. 그냥 그죠, 그죠. 그런 식으로.
<laughs>
해주고
세 개 다 해야 돼요?
그냥 <laughs>
<laughs> 그리고 마케팅 안 해도 돼요. 마케팅도 하셔야죠. <laughs> 마케팅도 하셔야죠.
아, 너무 웃겨.
다 연결고리가 있네요.
아, 너무 좋은데?
아니 자영업자의 90%가 지금 폐업률 90%인데 마케팅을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네. 음.
여기 앞에 집도 미용실이고 오른쪽도 미용실이 있는데 차별성이 있으려면 마케팅을 맡겨야 된다.
간판 설치하면서 대화하면서 좀 친해지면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묶어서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면 지금 나온 게 효도관광.
효도 관광은 일단 스킵하고 그거는 보류하고 그 다음에 청소업체랑 간판업체랑
간판이랑
현수막.
현수막.
사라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떤 게 가장 좀 현실 가능성이 있어 보이세요?
저는 사실 돈은 청소업체가 제일 많이 될 것 같은데 청소업체는 이제 두 분이 청소 과연 얼마나 할 수 있느냐의 역량에 따라 다른 거니까 사실 이거는 확실하지 않다?
음, 음.
우리가 진짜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컨텐츠를 위한 것도 사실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근데 이 다마고찌 느낌의 컨텐츠, 제가 나중에 어쨌든 부업 스파르타반을 할 생각인데 어쨌든 부업 스파르타반을 하기 전에 사실 시험해보는 것도 있고 그런 거에 맞는 건 사실 간판이랑 현수막이 맞긴 하죠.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다 막 갑자기 청소업체를 차려가지고 청소를 해가지고 가서 청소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쵸, 본업이 있을 테니까.
특히나 네, 본업이 있을 거고 청소업체가 좋기는 한데 지금 우리 일하고 병행할 수 있느냐를 생각해봤을 때 그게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민성님 되겠어요? 그날 아침에 청소 막 4시간 하고 나서 와서 갑자기 일한다고 하면 할 수 있어요?
청소업체 얘기를 잘못 꺼낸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솔직히 강점인 거는 마케팅이잖아요.
<laughs>
마케팅을 잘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를 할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딱 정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어차피 내일 2일차 때 좀 더 정확하게 아이템을 선정해도 사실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 업종에 대해서 또 공부를 좀 해봐야 돼요. 지금 그러면 남는 거는 청소업체는 그러면은 버리는 걸로?
아니요.
이것도 좀 더,
청소업체도 고민을 해볼까요?
그건 좀. 네.
네, 고민을 해보고.
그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옵션이 3개잖아요. 청소업체, 간판업체, 현수막 이 3개가 있으니까 3개에 대해서 내일 좀 자료조사를 각자 다 한 다음에 자료조사한 걸 바탕으로 얘기를 해서 정확하게 정하는 걸로 하자.
현수막.
네.
좋습니다.
괜찮죠?
네네.
제가 지금부터 30일 동안 이제 진짜 그냥 완전 저 제로 베이스로 시작해가지고 창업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그냥 제가 말한 거 그대로. 자, 오늘 제가 아이템 선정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고 서로 간의 어떤 생각을 바탕으로 어떤 업종을 아이템을 선정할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업종이 있다면 그런 거를 카페에 좀 쭉 써주시고 그거의 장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제 카페에 올려주시면 뭐 제가 가능하다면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 카페 회원분들께서 또 피드백을 주시겠죠? 그런 식으로 장단점을 비교해서 어떤 게 나랑 가장 잘 맞는 아이템일지 이걸 선정하는 과정을 오늘 1일차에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하는 창업 다마고찌 내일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